국민 여러분, 태극기 경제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들 태극기 집회를 지켜보고 있는 미국 격포를 비롯한 전 세계 격포 여러분, 저희들은 오늘 이자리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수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전한 수술을 지원하고 또... 최악의 선정 사상, 최악의 문재인 정권의 이 잔인한 이런 인권 유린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사법 살인의 위험을쳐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재혁명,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위해서 저희들이 오늘 이 자리에 모였고 또이 집회가 끝나면 서청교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배웠고 추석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자리를 함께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Mr. President Donald Trump, global leaders, we are waiting for surgery of i n n o c e n t President Park o n e suffering from critical diseases as a result of unconditional illegal 임피치먼트, and as a result of hasty and chilling trials, 박근혜 대통령은 헌법과 법률에 말하는 탈의기 위해서 그리고 살인적인 졸속인민 재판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심각한 질병, 사법 살인의 위기에 최소 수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That's why we are here to free t h o no u s t r i a l press backfield immediately. 그래서 저희들은 즉각 백화대 같은 등을 자유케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문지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합니까? 스스로 사회주의자를 자처하는 조국, 산업행 활동을 젊은 혈기에 무궐하게 여기지 않는다고 하는 그 조국 산업혁명은 사회주의 노동자 동맹의 야책입니다 이 산업혁명은 사제폭탄 제조법 사제총 제조법을 만들어 가지고 사제폭탄 사제총으로 무장봉기에 대한민국을 접목시키고 사회주의 혁명을 하려고 하는 이런 반대한민국 단체입니다 이런 조국이 가야 할 것은, 조국 장관실입니까? 아니, 조도섭니까? 조국 구성하라! 주워. 구성하라. 주워. 주워. 이제, 그런데, 왜 지금 그 문재인 정권의 검찰과 경찰, 수사권 조정을 통해 가지고 검찰을 무력화시키고 또 공수처법을 만들어 가지고 검찰과 법원 위에 공직자 위에 군림해 가지고 마음대로 권력을 휘둘갖고또그 안에 검찰을 무력화하려는 이런 무서운 한방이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관료의 군림하고. 대한민국 합법적인 모든 국민들에게 우리 보수단체 그리고 우리 공화당 위에 모든 정당 위에 권리 하려고 하는 문재인 정권 탄원자 조국은 비리백화점으로 불립니다 세상에 가짜 표창장, 가짜 논문, 가짜 밭으로 대학도 무시하고, 고등학교도 무시하고, 대학원도 무시하고, 이런 갑질을 하는 조국을 부성하라 이제 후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소프 m 슨 박근혜, 세이 e n 소프 e 슨 박근혜, b a 박근혜 a n German Panther to the world. s u k u 유 a s a k 스 스탠 r 바 Sukura Sukura 는 u k u 합니다 저희들은 a s u k 대 r a 박근혜 대통령 구명운동을 하는 미국을 비롯한 전세자 조포들과 함께 정치 세력들과 함께 태국계 집회와 함께 강결해서 문재인 양권 타하자 Mr. President, Donald Trump, please don't trust t h Kim Jong-un and Moon j i n They are not peacemakers but peace destroyers. They are not leaders but dictators. t r a s h i n g democracy and peace in Korean Peninsula. 한반도의 평화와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평화 파괴의 평화를 만드는자가 아니라는 아니라 평화를 파괴하는자. 지도자가 아니라 독자자인 김정은, 문재인 절대 신뢰하지 말길 바랍니다. We would like to strengthen Mr. President Donald Trump and the United States. 한동맹 강화하자! 한의동맹강화자 저희는 우리 공화당 조원님 대표님과 성문정 대표님을 중심으로 해서 또 천만인 소명운동법과 함께 또 태극기 여러분들과 함께 국민들과 함께 반드시 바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김정은 문재인을 퇴진시키고 한미동맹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